장항준 리바운드 흥행 실패? 유재석 시사회 안 와서? 핑계고, 종합. 기사 입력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열 시 사십사 분. 엑스포츠뉴스 이창규 기자, 장항준 감독이 자신의 경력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다. 이십팔 일 오전 뜬뜬 유튜브 채널에는 닮은 꼴은 핑계고라는 제목의 핑계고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게스트로는 장항준 감독과 송은이가 출연했다. 이날 유재석은 영화가 이제 극장에 걸리는 거 아닌가? 그런데 또 스코어가 라며 흥행 성적에 대해 언급했다. 송은이는 근데 극장에 걸리는 것도 축하한다. 이런 분들도 있다면서 영화계의 어려움을 전했다. 손익분기점은 넘겼으면 좋겠다는 유재석의 말에는 장항준을 보고 저를 보고 투자해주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잘 됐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. 이를 들은 장항준 감독은 유재석을 보며 리바운드도 시사회를 안 왔다. 얘만 왔어도 라며 리바운드의 아쉬운 흥행 성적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다. 그러면서 너 에스엔에스 안 하지? 해야지. 인스타 같은 거에 이거 너무 재밌더라 이런 거 올려줘야지 라고 말했는데 송은이는 재석이는 봤는데 재미없으면 또 안 올려 라고 폭로했다. 이에 장항준 감독은 나 그래? 그러면 되게 상처받을 것 같은데 라며 웃었다. 유재석은 저는 형이 하는 작품이 잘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장항준 감독은 사실 거의 다 잘 됐다. 드라마나 영화가 손익분기점 거의 다 넘었다고 말했다. 그는 사인도 그렇고 기억의 밤까지 실패가 거의 없었다면서 사람들이 나를 거의 실패의 화신으로 안다고 웃었다. 이에 유재석은 형이 이제 예능을 하다 보니까 이야기들을 재미있게 희화화하다 보니 그런 게 부각되는 거다라고 두둔했고 송은이도 사인도 잘 됐고 기억의 밤도 연출을 잘했는데 오빠가 그런 걸 잘했다고 얘기를 안 한다고 거들었다. 그러자 장항준 감독은 너네도 이미지가 그렇게 진중하지 않아. 솔직히 여기 있는 세 사람 다 조선 말엽에 태어났으면 사람 대접 못 받았다며 천하디 천한 신분의 말 많은 광대다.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떠드는 애들이 존중받은 적이 있었냐고 갑자기 디스를 해 웃음을 줬다. 장항준 리바운드 흥행 실패? 유재석 시사회 안 와서? 핑계고, 종합. 기사 입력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열 시 사십사 분. 엑스포츠뉴스 이창규 기자, 장항준 감독이 자신의 경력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다. 이십팔 일 오전 뜬뜬 유튜브 채널에는 닮은 꼴은 핑계고라는 제목의 핑계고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게스트로는 장항준 감독과 송은이가 출연했다. 이날 유재석은 영화가 이제 극장에 걸리는 거 아닌가? 그런데 또 스코어가 라며 흥행 성적에 대해 언급했다.
송은이는 근데 극장에 걸리는 것도 축하한다. 이런 분들도 있다면서 영화계의 어려움을 전했다. 손익분기점은 넘겼으면 좋겠다는 유재석의 말에는 장항준을 보고 저를 보고 투자해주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잘 됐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. 이를 들은 장항준 감독은 유재석을 보며 리바운드도 시사회를 안 왔다. 얘만 왔어도 라며 리바운드의 아쉬운 흥행 성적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다. 그러면서 너 에스엔에스 안 하지? 해야지. 인스타 같은 거에 이거 너무 재밌더라 이런 거 올려줘야지 라고 말했는데 송은이는 재석이는 봤는데 재미없으면 또 안 올려 라고 폭로했다. 이에 장항준 감독은 나 그래? 그러면 되게 상처받을 것 같은데 라며 웃었다. 유재석은 저는 형이 하는 작품이 잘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장항준 감독은 사실 거의 다 잘 됐다. 드라마나 영화가 손익분기점 거의 다 넘었다고 말했다. 그는 사인도 그렇고 기억의 밤까지 실패가 거의 없었다면서 사람들이 나를 거의 실패의 화신으로 안다고 웃었다. 이에 유재석은 형이 이제 예능을 하다 보니까 이야기들을 재미있게 희화화하다 보니 그런 게 부각되는 거다라고 두둔했고 송은이도 사인도 잘 됐고 기억의 밤도 연출을 잘했는데 오빠가 그런 걸 잘했다고 얘기를 안 한다고 거들었다. 그러자 장항준 감독은 너네도 이미지가 그렇게 진중하지 않아. 솔직히 여기 있는 세 사람 다 조선 말엽에 태어났으면 사람 대접 못 받았다며 천하디 천한 신분의 말 많은 광대다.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떠드는 애들이 존중받은 적이 있었냐고 갑자기 디스를 해 웃음을 줬다.